여러분이 몰빵 친 종목은 못 갑니다. 삼성전자 셀트리온 몰빵 쳤더니 못 가죠. 카카오 몰빵 치니까 안 가잖아. 잘 들어. 네가 만만해서 몰빵 치면 그 종목 안 가. 융자까지 받았다. 확실히 안 가고. 모든 지표는 나의 마음에 있다. 테마주를 매매하다가 동창들을 전부 거지 만드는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얘기를 해주려고요. 1990년대 중반에 이 대한펄프라는 종목이 아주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어요. 막 연일 상황으로 날아가고, 아, 이게 뭐 내가 다니던 증권회사에 지점장이 하나 있었는데, 내가 90년대 증권사에 다녔잖아. 그 지점장이 나하고 굉장히 가까웠어요. 근데 이 친구가 주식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하고, 내가 좀 나이가 많아서 그 친구보다 나도 형님 형님하고 좋아하는 애인데 성둔하고 비슷해. 그 당시에는 작전 세력들이 증권사에 많이 있었어요. 증권사에는 작전 세력들이라는 중소형주들을 하면 작전 세력들이 루머를 막 퍼뜨리면서 얼마까지 간다고 목표치하고 리포트 막 써가지고 막 날르고 그랬어요. 지금은 인터넷에 있지만 그 당시엔 그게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때는 객장에다가 막 뿌렸어. 사람 풀어가지고. 친구 동창들이 이제 뭐 회사 다니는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 그러니까 동창들을 막 불러다가 주식 얘기를 막 하면서 그 테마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고 동창들의 모두 몰빵 치도록 해가지고, 그 동창들은 또 자기 돈만 가지고 하면 되는데 일가 친척에다 융자 받고 막 무리한 융자까지 다 받아가지고 몰빵을 쳤는데 그 주식이 박살이 나버린 거야. 차트를 한번 보면서 차트를 보고 설명하면 더 재밌겠지, 그지? 지금 이름은 바뀌었어. 대한펄프가. 지금도 보니까 작전주 같이 움직여. 이게 96년도에 가서 보면은 어떻게 움직였나 봐. 이렇게 두 번이나 했어. 두 번. 94년도에 장이 뜨거웠다고. 96년은 작전주의 해거든. 이때는 대형주가 못 갈 때야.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했다고. 근데 이 차트를 봐. 꼭 요즘에 작전주하고 똑같이 가고 있잖아. 그걸 여기서부터 몰빵 치더니 여기서 몰빵 치고 여기도 몰빵 치고 이 차트 보고 계속 간다고. 지들끼리 좋은 얘기만 계속하고 몰려가지고 6만원대 다 몰빵 치고 융자 받아 샀으니 이게 뭐 망가지는 거야. 상투치고 망가지면 이렇게 되는 거야. 지금도 내가 어떤 주식이라고 얘기 안 하지만 못 가고 천정 만들고 개인들이 신용 많은 종목이 망가질 땐 이렇게 망가지는 거예요. 작전주는 끝나면 다시는 안 와. 제약주, 바이오, 중소형주 너무 화려하게 쳐먹으면 뒤지는겨. 이게 대한펄프인데 이름이 지금 깨끗한 나라로 바꿨어. 이름도 조심해야 돼. 이름은 더럽게 이쁘게 졌어. 깨끗한 나라. 아, 깨끗한데 주식은 안 깨끗하네. <laughs> 중요한 거는 그때 그 친구들을 아주 많은 시간이 지난 다음에 만났다고 내가. 그러니까 2000년 요쯤에서 만났어. 이제 깡통이 나가지고 여기 요쯤에서 만났네. 지점장 친구 중에 하나는 완전히 가정도 파탄나고 돼지 농장에서 완전히 망해갖고 돼지 밥 주고 있더라고. 서글프대. 그 양반 작전주 안 만졌을 텐데. 그런 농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
그래도 아직도 작전주 얘기하고 있고 정신을 못 차린 거야. 작전주를 알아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야. 작전주라고 다 나쁜 건 아니야. 먹고 톡 가면 되지. 그래서 개별 종목에는 비중을 작게 가야 되는 거야. 근데 그 친구를 만났는데 잘 나가던 이 대그룹에 다니던 친구가 완전히 파산되니까 직장 취직도 안 되지. 아, 그게 말이 되냐고. 공장에서 잔대. 비참한 생활을 하더라고요. 잘 들어. 주린이들 지금 와가지고 꼬불꼬불 대면서 주식에다 몰빵치고 융자까지 받아다가 투기하면 부자아빠는 5번 깡통 나고 살아난 운이 좋은 놈이지. 아무나 다 살아나는 줄 아니? 부자아빠는 운이 좋았어요. 그리고 지독하게 힘들었지만 참았어요. 보험도 팔고 대리운전도 하고 엄청나게 발발그려 또 다니고 노력하고 그리고 자기 암시를 걸고 나는 된다 된다 나는 비싼 놈이다. 가난할 때 이름도 부자아빠라고 졌다니까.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융자 받아서 개별 종목 사면 안 되는 거야. 중소형주 한 종목에 몰빵 치는 건 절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그 지점장도 얼마 지난 다음에 만났는데 아, 그 산에다 텐트 치고 살고 있다고. 그 좋은 돈 다 그냥 테마주에 갖다 주고 말이야. 작전주는 이렇게 팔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작전주는 6만 원에서 5천 원이 깨지는데 단숨에 쭉 내려오잖아. 그럼 내일은 반등은 팔아야지. 모레 반등은 파는다. 다시는 20년이 돼도 본전이 안 와. 융자는 갚아야 하잖아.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 몰빵 치면 안 됩니다. 필리온이라는 동영 유튜브에서 한번 보라고. 이게 유명한 전문가가 나와서 그냥 탐욕스러워지면 레버리지 쓰게 되고 욕심이 생기면 융자를 받게 되고 그러면 망하는 겁니다. 거의 모든 주식에서 재정 파산은 레버리지 신용융자에서 옵니다. 여러분이 신용융자는 바로 망하는 지름길이에요. 가끔 운이 좋아서 어떤 놈 버는 놈도 있어. 주식을 잘 버는 놈은. 근데 그 놈도 레버리지를 계속 쓰면 세계적인 제시리버모도 나중에 파산해서 권총 자살했죠. 레버리지는 결국 10승 1패? 아니 100승 1패 거지야. 100승 1패 거지야. 주식을 많이 연구하다 보면요. 주식은 박근이나 먹고 사는 놈들은 죽지 않아. 죽지 않는다고. 다 살아 돌아와. 문제는 몰빵 쳤을 때가 문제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몰빵 쳤는데 이런 데는 조정 들어오면 이런 데서 걸리면은 31,000원에 걸렸는데 이게 2만원까지 빠져봐. 그것도 몇 년에 걸쳐서 13년에 물렸는데 14, 15, 16년까지 3년간 하락해봐라. 근데 이 사이에 딴 것들 막 가봐. 내 거는 뒤로 빠져봐. 한 3년 빠지면 지고 있을 수 있어? 아니 장기 투자하면 돼. 우량주는 장기 투자하면 또 나중에 해줘. 근데 못 참는다고. 그리고 만약에 포스코처럼 큰 주식도 아주 오래 쉴 때가 있죠. 포스코처럼 만약에 13년간 조정한다면 어떻게 참을 거냐? 못 참아 이거. 그래서 내가 부탁하고 싶은 거는 아직 시세에 대한 눈이 뜨지 않았으면 돈 벌려고 하는 자체가 모순이라는 거지. 작은 금액으로 공부해라. 13년도 참아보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개인 투자가 융자 받아가지고 몰빵치고 한 종목에서 깔끔하게 먹고 나오려고 하는 자 깔끔한 때가 다 여기야. 내가 지금 의심스러운 게 삼성전자, 셀트리온, 이제 카카오도 조정받아야 돼.
내가 보기에는 좋아하지 마라. 카카오 지금. 왜 의심해야 되냐? 여기가 얼마야? 13만 원이지? 여기 2만 원이지? 2만 원, 2, 50, 10만 원이잖아. 여기가 10만 원. 여기 8만 원. 10만 원에서 60만 원 찍은 거야. 60만 원, 65만 원 찍었네. 10만 원짜리 65만 원 간 거야, 대형주가. 그럼 내일 또 가냐? 좀 쉬었다가 좀 조정하고 가야지. 안 그래? 이럴 때 더군다나 채팅창에서 카카오는 언제 사야 되죠? 삼성전자 언제 사야 돼요? 하면 채팅창을 보면서 여러분 얼른 눈치채라고. 저렇게 자신감 있게 살 수 있어? 아무리 좋은 종도 이뻐지면 조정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건 뭐죠? 이격이 나면 조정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 삼성전자 볼래? 삼성전자도 멀면 안 되잖아. 아까 봤잖아, 삼성전자. 이게 주봉으로 보면 재밌어. 삼성전자 수십 년간 내가 연구했잖아. 난 삼성전자 여기 오면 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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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근데 삼성전자가 40년 올라오면서 고통을 안 줬어. 그럼 한 번쯤은 고통이 올 수도 있다고. 포스코처럼 한 10년 조정해봐라. 뒤진다고 그러지. 반도체 슈퍼사이클 막 떠들 때 내가 거기다가 맞짱 떴잖아. 나같이 그렇게 얘기하는 놈 봤냐? 야, 반도체 슈퍼사이클 팔어. 돈 안 돼. 그랬잖아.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니까 다 그냥 노래를 부르고 있네, 새끼들. 바로 이겁니다. 모두 안 된다고 할 때 여러분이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고요. 모두가 된다고 할 때 여러분 팔고 나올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한 거예요. 그건 바로 대중과 반대. 모든 사람이 하나의 생각으로 붙들어져 있을 때 그게 바로 시세를 보는 눈이야, 여러분. 삼원금천 비록을 읽어야지. 만인이면 만인이 그 주식이 좋다고 떠들으려면 뭐라고 그랬어요? 도망가야지. 자, 삼성전자는 난 다 팔라 소리 안 할게. 지가 좋아서 몰빵 치는데 삼성전자 찌질하기도 싫어해. 찢어. 삼성전자 지랄하고 있는데 못 가잖니. 그러면 여기 뭘 해야 돼? 삼성전자 많이 사서 찢어가지고 아빠가 얘기하는 포스코도 좀 사보든가 동국제강도 좀 사보든가 이랬으면 얼마나 좋아. 혹시 알아? 저 삼성전자 포스코처럼 13년 조정하면 아니 여기서는 이게 슈퍼사이클이 아니약간 여기는 이 버핏이 와서 이 포스코에 막 펌프질을 해준 거야. 한국의 주식 중에서는 포스코가 최고야. 그래서 삼성전자 안 샀어요. 버핏은. 이것만 샀다는 거야. 저 아래 샀어. 저 아래 사가지고 여기다 다 팔고 갔어. 영감탱이. 팔면서 한국에는 포스코밖에 없다고. 아, 그러고는 이 주가가 한만원씩 조정 들어왔네. 여러분들 잘 들어야 돼. 그래도 나는 이때 내 강의 보면 내가 강력히 매도시켰어요. 딴 거 몰라도 부자아빠가 바닥과 천정은 정말 잘 봐요. 근데 그걸 삼원금천 비록을 읽고 나서 내가 시세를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삼원금천 비록 보고 내가 엉엉 울었어요. 내가 깨닫지 못하는 시세가 바로 여기 있구나. 그럼 시세의 바닥과 천정은 누가 지표를 해주냐? 대중들이 지표를 해주고 펀드매니저가 지표를 해줍니다. 무슨 얘기 아시겠죠? 모든 사람이 합장하고 좋아하면 그거 더 사줄 사람 없는 거예요. 그 모든 만인이 다 사고 있는 거를 큰 손이 사주겠어요? 니들이 가지고 있어. 니들이 그렇게 좋은 주식이면 니들이 가지고 있어. 그러면 여기 70만 원짜리가 한 15만 원 오니까 다 팔잖아. 여러분 시세에 깨달음이 올 때까지 주식 투자에 돈 벌라고 생각하면 모순이야. 가진 거 다 뺏겨. 여러분 평생 이거 평생 여러분이 시장에서 돈을 퍼갈 수 있는데 이걸 그렇게 쉽게 그걸 역이용해서 큰 손은 팔아먹는 거예요. 개미가 좋아하는 게 뭐지? 차트와 테마, 이야기, 스토리들을 다 퍼뜨려서 다 팔아먹는 거야. 그 다음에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비중 찢어야지. 제일 먼저 찢을 때 절반 찢어. 절반 찢으면 현금이 들어오잖아. 그럼 현금 들어오는 거 가지고 88TV에 부자아빠의 관심 종목을 좀 담으면 되잖아. 찢으란 말이야. 찢으란 말이야. 셀트리온은 내가 심하게 얘기해줬잖아. 셀트리온 내가 보면 지금 후속주가 나온 것 같은데 후속주는 어떻게 생겼냐면 셀트리온 후속주는 이렇게 생겼어. 쬐깐해. 싸. 2,000원, 3,000원에. 바닥을 출발할 때는 저렇게 싸다고. 이 쌀 때 여러분이 싸가지를 잘 알아봐야 돼. 세력이 매집했느냐 안 매집했느냐. 세력이 매집한 종목이 지금 창에 보이던데 나는 몇 개 봤는데 셀트리온 후속 이제 막 출발하는 싼 거. 원래 이 새끼들은 나쁜 놈들이야. 그리고 어떠한 투자가라도 100% 확실히 맞을 수는 없다는 자체를 알아야 돼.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어라는 여러분의 생각이 반드시 필요해. 근데 망하는 놈들 보면 깡통 나는 놈 보면 지가 산 종목에 대해서 좋은 얘기만 계속 뉴스 찾아. 그리고 셀트리온 나쁘다고 얘기하면 막 부자아빠 욕해. 그런 놈은 확실히 깡통나. 인지부조화라고 그래. 자, 씨젠도 보자고. 그래서 씨젠이 이게 대장이잖아. 네, 근데 목표치 나오면 그게 못 가더라고. 이번에 개미들이 삼성전자 매물려놔 봤더니 삼성전자 올라갈 때 10만 전자 10만 전자 막 그러니까 10만 원 간다고 9만 원에 산 거래. 10만 원에 팔라고. 10만 원 왔어 안 왔어? 안 오잖아. 저 셀트리온 100만 원? <laughs> 목표치 나왔네. 씨젠은 낙폭과대 반등이라요. 어쩌면 이게 전고점 근처까지도 갈 수 있겠죠. 일단 가지고 계시면 반등을 잘 먹고 나오시던가. 뭔가 했어요. 무슨 무중인가 뭔가 한 모양인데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시세 났어요. 시세 나서 나는 이제는 좀 조금 조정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대차도 보니까 지난번에 개미들이 너무 좋아했잖아. 1월 11일 날 삼성전자와 같이 이상해졌네요. 조정이 시작된 것 같아요. 현대차도 시간이 좀 걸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장의 질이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런 감이 없어요? 아직도 현대차, 삼성전자, 배터리, 바이오 내가 보기엔 걔들 다 끝난 것 같아. 고춧가루 같지만 비중 줄여. 배터리도 비중 줄이고 바이오도 비중 줄이고 현대차도 비중 좀 줄이고. 나는 이거 뭐 나쁘다고 말은 안 할게. 근데 모양이 너무 좋아. 갈 것 같아. 이렇게 멋있는 자리에서 뒤로 빠꾸한 거 엄청 좋아. 여러분 수익은 어디서 나는 거야? 역배열에서 나는 거야. 이건 기술적 분석에서 내가 하나 알려줄게. 역배열에서 수익 나는 거고 정배열은 위험한 거야. 이거 세일이 너무 잘 된 것 같아. 거기다 몰빵 친 사람들은 좀 찢어. 그래서 오늘 후속주는 일단은 우리나라가 세계적인 나라잖아요. 일단 세계적인 나라예요. 1등 하는 게 많아요. 반도체 1등이죠. K-팝도 1등이죠. 조선도 1등, 철강도 1등, 철강은 요새 1등이 떨어졌더라. 1등 하는 게 너무 많아. 오늘 방송의 주인공 동국제강의 후속은 HMM 후속이야. 해운주가 많이 올라가면 어떤 일을 할까 한번 생각해봐. 배가 많이 필요하면 어디가 잘 쌀까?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야. 그 업황을 사시면 돼. 거기에 대장. 자세한 거는 블룸버그에서 종목 자료하고 해서 88TV 여기다가 내가 올려놓을 테니까 가서 그냥 퍼다 먹으면 돼. 퍼다 먹으면.